한빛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쁘게 나아가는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찬양부터 시작할 건데 우리 앉아있는 친구들 모두 같이 일어나서 찬양해요. 찬양 준비! 할렐루야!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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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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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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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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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우리 친구들 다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마음으로 우리 같이 찬양해요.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쁜 마음을 가지고 율동하면서 찬양해요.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예쁜 손과 예쁜 몸짓으로 우리 같이 꼬물꼬물 하나님을 찬양해요.
꼬물꼬물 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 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조말조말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친구들, 이 시간에는 이 세상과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쁘게 우리 찬양해봐요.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예배를 준비하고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같이 더 알고 싶어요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는 준비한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헌금을 같이 찬양을 부르면서 우리 헌금해요.
나의 하나님, 내 모든 것 하나님 주셨어요. 나의 세상 내 소중한 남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연나 연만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내 소중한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작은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작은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랑에 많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왔습니다. 이 친구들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 주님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 마음에 가득가득 넘치는 주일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또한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그냥 나오지 않고 예물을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이 예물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기억되는 예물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예배를 주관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한빛 친구들 안녕. 우리 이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아요. 오늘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경부터 같이 열어봐요. 그럼 우리 같이 말씀을 열어봐요. 말씀 나와라 똑똑똑.
똑똑.
각각 그 재능대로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한 사람에게는 금
금 다섯 달란트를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주고 떠났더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오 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오 절.
아멘.
아멘.
친구들, 그러면 우리 말씀 속으로 같이 들어가 봐요. 슈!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나와 감람산으로 올라갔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었어요. 예수님, 마지막 날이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달란트를 맡은 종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어느 마을엔 한 주인이 살고 있었어요. 주인은 멀리 여행을 다녀오는 동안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기기로 했어요. 한 달란트는 아주 큰 돈이었어요. 주인은 세 명의 종을 불렀어요. 내가 멀리 여행을 다녀올 것이다. 너희들의 재능대로 달란트를 나누어 줄 테니 이것으로 장사를 하여라.
주인은 첫 번째 종에게 다섯 달란트를 맡겼어요. 두 번째 종에게는 두 달란트를 맡겼어요. 세 번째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겼어요. 주인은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첫 번째 종은 주인의 명령대로 바로 가서 장사를 준비했어요. 그래, 주인님이 달란트를 맡겨주셨으니 주인님이 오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지. 첫 번째 종은 주인의 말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받은 달란트로 양들을 샀어요.
첫 번째 종은 매일매일 양들에게 먹이를 주고 잘 돌보았어요. 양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첫 번째 종은 양들을 팔아서 다섯 달란트를 더 벌었어요. 첫 번째 종은 주인의 말에 순종하며 열심히 일했어요.
두 번째 종도 주인의 명령대로 바로 가서 장사를 준비했어요. 그래, 주인님이 달란트를 맡겨주셨으니 주인님이 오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지. 두 번째 종도 주인의 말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시장에서 포도나무를 사와서 땅에 심고 열심히 가꾸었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포도나무가 쑥쑥 자랐어요. 맛있는 포도 열매가 열리자 시장에 가서 팔았어요. 두 번째 종은 포도 열매를 팔아서 두 달란트를 더 벌었어요. 두 번째 종은 주인의 말에 순종하며 열심히 일했어요.
세 번째 종이 생각했어요. 흠, 장사를 해서 돈을 벌지 못하면 주인님 화내실 거야. 오히려 한 달란트마저 없어지면 주인님에게 혼날 것 같아. 차라리 달란트를 그대로 땅에 묻어 잘 보관해야겠어. 세 번째 종은 장사를 하라는 주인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달란트를 땅에 꼭꼭 묻어두었어요. 세 번째 종은 주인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여러 날이 지났어요. 첫 번째 종은 더 열심히 양을 키우고 장사를 했어요. 두 번째 종도 더 열심히 포도 농사를 지어 장사를 했어요. 세 번째 종은 빈둥빈둥 놀기만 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주인이 돌아오지 않았지만 첫 번째 종과 두 번째 종은 주인의 명령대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했어요. 하지만 세 번째 종은 빈둥빈둥 놀기만 했어요. 일 년, 이 년, 삼 년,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드디어 주인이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주인은 종들을 불렀어요. 첫 번째 종과 두 번째 종은 열심히 장사를 해서 모은 달란트를 주인에게 드렸어요. 여기 주인님께서 주신 달란트예요. 그리고 이만큼 더 벌었어요. 참 잘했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더 많은 것을 너희에게 맡기고 큰 상을 주겠다. 주인은 그동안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며 열심히 일한 종들을 칭찬했어요. 주인은 달란트를 잘 사용한 종들을 보고 기뻐했어요.
그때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이 말했어요. 주인님, 보십시오. 여기에 한 달란트 그대로 있습니다. 주인님은 무서운 분이셔서 제가 혹시 달란트로 장사를 잘못하면 화내실까봐 그대로 땅에 묻어 보관해 두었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게으른 종아! 하고 야단을 쳤어요. 세 번째 종이 아무 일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주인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은 세 번째 종을 혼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종이 가지고 있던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를 가진 종에게 주었어요.
예수님은 마지막 날을 기다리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한빛 어린이가 되길 바래요.
하나님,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오늘 말씀처럼 순종하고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어린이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한 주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건강하고 밝고 씩씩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